안녕하세요, 혜강호정입니다. 자, HLB 주식입니다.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일삼 퍼센트, 어, 비교적, 어, 다행스럽지만 어쨌든 우리가 포인트로 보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나 좀 빠졌기 때문에, 어, 다소 좀 우려와 걱정스러웠던 하루였습니다. 자, 투자 여러분들 오늘, 어, 시겁 좀 하셨죠? 네, <laughs> 오늘 아주 초긴장하셨을 것 같고, 오늘 아마, 어, 어제 매수했던 분들 오늘 아마 그 손절 많이 나갔을 겁니다. 많이 나가셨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 잘 하셔야 됩니다. 예, 제가 안타까워서 하는 말씀인데 정말 HLB 앞으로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 그 계속 개인 투자자에 대한 얘기를 계속 강조드렸잖아요. 앞으로 매매 개인 투자들 많이 들락날락 거릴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과정에서, 예, 변동성이 많이 나올 거란 얘기예요. 예, 많이 나올 거니까, 어, 우리가 잘만 하면 분명히 좋은 수익 낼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HLB 때문에 손해 많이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다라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그리고 우리 투자자분들이 많이 겁내할 수 있었던 상황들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한번 쭉 보세요. 주요 이티에프들 쭉 보시게 되면 빨간불 들어온 부분들도 있고 뭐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파란불 들어오면서 파란불, 어, 강한 쪽이 어디예요? 코덱스 바이오, 코덱스 헬스케어 쪽이잖아요. 바이오 헬스케어 쪽, 제약바이오 쪽이 이렇게 그냥, 어, 오늘 전체적인 업종 내에서도 하락 상위입니다. 이렇게 많이 내려 눌렀기 때문에 어, 우리 HLB, 어, 당장이라도 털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고, 어, 선제적으로 또 팔고 또 일단은 피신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침 일곱 시에 북한에서 미사일 쐈는데 그 효과들이, 어, 이슈가 결국 뒤늦게 나왔죠. 열 시에 한꺼번에 이 미친놈들이, 그쵸? 이거 욕 안 할 수가 없어요, 투자자분들. 제가 카카오 영상에서 자세히 언급은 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북한과 관련된 뉴스 기사들 속보라고 하면서 여기저기, 예, 저 이투데이, 매일경제, 한경 뭐 등등등 해가지고 한꺼번에 여기 나온 거 보이시죠? 열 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예, 여기 보이시죠? 근데 실제로는 북한에서 일곱 시에, 일곱 시경에 쐈단 말이에요. 어, 안타깝죠? 예. 우리 각자 저기 미사일 쏘는 거, 어, 저기 관찰, 저기 우리 뭐, 뭐, 뭐 해야 되나요? 망원경이라도 갖다 놓든지 뭐 안테나도 하나 세워야 돼. 예, 그렇게 대응하세요. <laughs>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결국은 누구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 합참에서 이거를 그냥 공개적으로 다 떠벌렸을까요? 아니면 일부 저 세력들 간에 저 레이더 켜고 있는 저 미국 놈들, 양아치 놈들하고 유럽 놈들, 일본 놈들, 그쵸, 다 알고 있었을까요? 걔네들은 미리 다 알고 우리 시장을 그냥 그냥 예, 폭풍같이 그냥 쏟아 내버렸잖아요. 우리 코스피 지수가 장 초반에 그래서 와장창 무너진 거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개장하는 예, 우리 선물 지수가 그렇게 해서 급락이 나왔었던 거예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투자 여러분들 많이 쫓아다녔죠. 무슨 악재가 어디 없나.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감안했을 때 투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장 초반에 말씀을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홉 시 오십 분경이네요. 다행히 제가 <laughs> 저 북한 미사일 그 속보 나오기 전에 미리 언급을 좀 드렸네요. 오늘 시장 상황 어떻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제가 이 코멘트 드린 거 한번 말씀, 어, 제가 아무래도 유료 정보니까 내용을 다 오픈하기는 어렵고요. 어, 오늘 이십이 평, 어, 이십이 평하고 오십이 평하고 골든크로스 나는 과정이니까, 네, 눌림목으로 일단 볼 수 있다고 평가를 드립니다. 오늘 매도 신호는 나오고 있습니다만 일단은 대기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예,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많아지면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날 수 있다 앞으로는. 그래서 어, 변동성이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는 항상 네, 흐름에 주목하면서 매매 신호 타점에 주목하자, 이런 내용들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에요. 이렇게 내용 코멘트를 드리니까 투자 여러분들 겁낼 이유가 있나요? 없나요? 이 부분들을 제가 오전에 아홉 시 오십 분에 투자 여러분들에게, 예, 두려워, 두렵으니까. 두렵잖아요. 두려워요. 겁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나서 미사일 속보 내용들을 제가, 어, 열 시 정도에 확인하고, 예, 육한, 육, 육한 바가지 하고, 그 다음에 열 시 한 구 분 정도에 <laughs> 링크 올려드린 거예요. 그리고 오후에 한 두 시 십육 분에 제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최종 의견이 나갔어요. 예. 오늘 에이치엘비, 예, 매도 신호는 오늘 확정된다. 오늘 확정되지만, 어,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오이평, 이십이 평 오늘 생명선, 어, 골든 크로스 나는 과정에 있고, 어, 그리고 주가가 이를 상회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은 매도 신호가 오늘 나오지만 하루 더 지켜보겠다라고 오늘 최종 결정을 내렸어요. 그리고 내일 이평선 무너지고 거래량이 실린다면, 어, 바로 처분할 예정이다 라고까지 내용 힌트가 나왔어요. 뭐 시차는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래도 유튜브 영상을 우리 구독자분들 보시고 계시니까 요 정도까지는 제가, 어, 우리 유료 정보지만 일부, 어, 요 정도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요한 건 대응인데, 대응입니다. 대응. 예, 대응이에요. 내일 에이치엘비가 갭상승해가지고 급등 날아갈 수도 있죠. 예, 이해되세요? 급등 날아갈 수도 있죠. 제가 우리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빠른 시일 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영상입니다. 어제 영상. 어제 영상 우리 투자 여러분들 많이들 좀 보셨으니까 더 많이 보셔야 되는데 안타깝지만 뭐 그래도 몇천 명, 어, 그 정도라도 좀 보시면 다행이에요. 손해 덜 볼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음봉 내려도 상관없어요. 근데 빠른 시일 내에 요거 감싸는 양봉 나와야 돼. 예, 양봉 나와야지 가는 겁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이거 간다라는 신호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흔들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야지, 그래야지 개미들 털리거든요. 개미들 절대 오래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옆에 이렇게 오르는 섹터들이 보이는데 어, 개미 단타 치시는 분들이 미쳤어요. 에이치엘비 계속 물려있게요. 이거 이렇게 계속 안 가져가요. 어, 반드시 개미들 그 개인 투자들 자금력 가지고 움직이시는 분들 있잖아요. 털고 도망 나간다고. 왜냐면 다른 거 갔다가 어, 에이치엘비 그래 갈 때 내가 다시 가야지 라고 어, 이렇게 따로 붙을 때 다시 가야지 라고 하고 다시 온단 말이에요. 개미들 다시 돌아올 겁니다. 어, 다시 돌아와요. 근데 그들이 지금 이차전지에 어, 요거, 요거 이제 오늘 순환매 이차전지 쪽으로 많이 들어왔잖아요. 보이시죠, 여기? 예. 오늘 이차전지 쪽으로 그래도 수급들이 꽤 들어왔어요. 그건 왜 그럴까요? 단기적으로 낙폭 과대인데다가 테슬라 실적 발표가 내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투자 여러분들 우리가 주목을 미리 하고 있어야지. 자, 이런 부분들 중요한 포인트들 제가 지금부터, 어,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투자 여러분들. 투자 여러분들이 내일 주목해야 되는 거 뭐예요? 그래서 아침부터 여섯 시 반부터 나올 게 바로 테슬라의 실적 발표예요. 실적 발표 결과를 한번 잘 보세요. 이 결과가 좋든지 안 좋든지 어쨌든 내일 우리, 어, 장전에 이차전지 쪽이냐 제약바이오 쪽이냐 수급들 변화가 좀 생길 겁니다. 장 전부터 수급 변화 꼭 체크하셔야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그 수급들이 만약에 이차전지 어제 오늘 수급들 좀 괜찮았는데 좋았다. 근데 이 부분들이 내일도 테슬라 실적 발표가, 어, 긍정적으로 나와서 애프터마켓에서 테슬라가 주가가 급등 나와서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갖다 붙는다면, 붙는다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제약바이오로도 수급이 붙는지 안 붙는지 확인해야 돼. 이거 확인해야 돼. 확인. 이거 확인해야 됩니다. <coughs> 어, 죄송합니다. 네. 확인하지 않으면, 어, 그냥 자칫 잘못하면 수급들이 어떻게 돼요? 예, 제약바이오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수급들이, 어, 빠르게 어디로 들어가요? 어, 이차전지.
그 다음에 시장이 이렇게 눌려놨다가 미국 증시가 만약에 반등 나와서 강하게 치고 나가면 어, 반도체 쪽. 그러니까 결국 이차전지 반도체, 이거 전차부대 쪽 아니야 이거. 예? 그쵸. 전기전자하고 자동차 쪽. 그러니까 배터리 다 포함시켜서 전차부대 쪽 아니야. 이쪽에서 시장 만약에 들이다 땡겨버리면 제약바이오 어, 최근에 약세 흐름에서 반등 좀 나온 듯 했는데 어, 조금 더 쉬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를 이런 거를 잘 보고 투자자 여러분들이 대응하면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대해야 되는 건 뭐죠? 우리가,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HLB 입장에서만 놓고 보면 어떻게 해야지? 일단은 테슬라 실적 안 좋길 바라야 되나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쪽으로 어떻게 해야 돼? 요, 요거 기대해야죠. 요거. 네. 요거 기대해야 됩니다. 아니면, 아니면 안 좋진 않더라도 테슬라 실적이 뭐 좋든 안 좋든 어쨌든 테슬라 실적 결과가 나왔는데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 이탈이 나오진 않다고 하더라도 이차전지가 요, 요거 하나 꼭 체크하세요. 이차전지가 강, 상승을 하긴 하는데 어? 장중 고점이 빨리 나와. 어, 얘네들 막 윗꼬리 달면서 막 요렇게 흘러내려. 어, 막 쭉 치고 가는 게 아니라 쭉 치고 가다가 막 윗꼬리가 달려. 이차전지 쪽이. 근데 장중 막 한 아홉 시 개장 후부터 한 열 시, 열한 시 정도? 요 사이에 에이, 이차전지 뭐야? 오늘 막 치고 날릴 것처럼 하더니 윗꼬리가 막 달려. 네? 양봉이긴 한데 윗꼬리가 막 쭉쭉쭉쭉 달리고 시가 대비해서는 윗꼬리가 달리면서 많이 상승하지는 않아. 그러면 여기 윗꼬리 달리는 요 수급들이 어디로 들어갈까요? 요거 체크해야죠. 요거 수급들, 요거 나오는 수급들이 반대로 제약바이오 장초반에 어 아래 꼬리 달리면서 올라오는지 보셔야겠죠? 시가 회복하면서 양, 상승 양봉 전환하는지, 반도체 쪽으로 이 수급들이 들어가는지를 체크해야 되겠죠. 이해되세요? 요 정도까지 이해하시면 투자자분들 어우 괜찮아, 좋아 좋아, 훌륭해. 예, 그러면 잘 대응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어 HLB 내일 장 초반에 와 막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아래로 언더로 슈팅 나오려고 막 불안불안해. 그런데 어 우리 그래도 허 전문가가 얘기했었던 거, 어 그래 장 초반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차전지 쪽 막 땡기는 척 하더니 어 뭐야 얘네들 윗꼬리 달리네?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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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네? 어 얘는 아래꼬리 달리기 시작하네? 어 그러면 일단은 HLB 한 번 더 봐야 되나? 어 타이밍 좀 더 보자 더 보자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지금처럼 이런 그림이 나오면 안 되죠, <laughs> 투자자분들. 아시겠죠? 기준이 뭐가 돼요? 돼요. 여기, 여기는 무너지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어, 최소한 여기는 무너지면 안 돼. 꼬리는 달려면 빨리 달아야 되고, 오늘처럼, 오늘처럼 꼬리 다는 그림들이 나오려면 빨리 달아야 되는 거고, 여기가 무-, 푹푹푹 무너지면서 거래 실리면 투자자분들 이거 진짜 겁내하셔야 돼. 예, 진짜 겁내해야 돼, 그런 것들은. 어, 그러면 내일 단 하루만큼은 정말 세게 내려 밀 수도 있으니까. 어, 그리고 여기에서 매도 안 한, 안 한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많을 거 아닙니까? 그쵸? 여기서 매도 안 한 사람들 어떻게 할까요? 내일 한번 푹 더 빠지면 어, 그냥 바로 손절 나오지? 그러면서 거래량이 여기서 증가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시장을 항상 확인하고 대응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투자 여러분들. 그냥 에이치엘비가 마냥 간다 간다 좋다가 아니라 그냥 대응하는 거예요, 대응. 근데 오늘은 대응 안 했어. 왜냐면 명분이 확실했으니까. 예, 안 무너졌으니까. 한 번 더 보는 거야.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예, 이거 페이크일 수 있잖아요. 이래놓고 내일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잖아요. 가능성 없는 게 아니거든요. 있거든요. 예. 그러면 오늘 손절 치고 나간 사람들 이제 뒤통수 한 방 또 두들겨 맞는 거지. 어제 손절할 양반들 또 두들겨 맞는 거지. 이거 또 들어가거든요. 어, 어제 손절한 사람들, 오늘 손절한 사람들, 예, 이거 만약에 내일 이렇게 나오면 또 들어가. 그러니까 거래량이 또 터지는 거야. <laughs> 투자자분들. 어, 그래, 그래서 거래량이 외국인들이 사든 안 사든, 뭐 기관이 사든 안 사든, 이제 개미들이 이제 거래량 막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이제 기대를 해보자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뭐 미친 듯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거 투자자분들 자꾸 이거 기억 안 하시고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수익 좀 제발 잘 내자고 우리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예. 대신에 좀 더 어, 면밀하게 우리가 실시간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우리 회원분들에게는 제가 코멘트가 나갈 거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어, 결국은 대응들을 잘 해주셔야, 실시간으로 잘 대응을 하셔야, 앞에서도 우리가 그래왔듯이 앞에 영상들 우리 투자자분들 그, 그새 잊어먹지 않았죠. 어, 잊어먹을 법도 한데 잊어먹으면 안 되죠. 예, 우리가 여기 이만 육천 원이었나요? 그쵸? 어, 저도 이제 가물, 가물가물하네. <laughs> 이만 육천 원이, 아, 이만 팔천 원. 어, 아, 이거 가물가물하면 안 되죠. 이만 팔천 원 무너지면 안 된다. 이만 팔천 원 무너지면 안 된다 했었던 거 기억나세요? 예, 그러면서 여기 추세 돌려 세우면서 우리 이제 막 요이땅 하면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 막 비중 태워가지고 갔던 거. 매수매도 이거 잘 따라해서 평단 많이 잘 낮춰놓으면 나중에 결국 좋은 수익 납니다라고 해서 여기 다 수익 전환했던 거.
그거잖아, 그거잖아. 예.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 투자 여러분들 다 여기 수익 전환해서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또 담자고 해서 한번 담았다가 또 수익 실현하고, 그쵸? 갈자리에서 안 가버리니까 매도해야지 뭐 어떻게 해, 그쵸? 어, 바로바로 정리하는 거, 하는 거잖아요. 어, 그리고 나서 비중을 또 자꾸 비중을 줄여 놓는 거예요, 수익 실현으로. 그래 놓고 다시 한번 비중 또 태우는 거고. 근데 오늘은 한번 참았죠. 인내심 발휘했어요. 내일은 인내심을 발휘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시장 상황을 확인해야 되니까. 아시겠죠? 좋은 꿈 꾸세요. 좋은 일이 있기를 우리는 바라는 거니까 HLB 내일도 좋은 결과 나오길 일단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투자자분들 반드시 기준대로 대응하셔라. 많은 투자자분들이 직감으로 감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그 감은 결국은 터진다. 예. 한두 번의 운이 따를 수 있을지언정 결국은 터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기준을 가지세요. 아시겠죠? 예. 자, 우리 HLB 뭐 화살표 매매 대응 한번 해보겠다. 아, 나도 도저히 못 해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카톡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유료 회원분들과 똑같이 매매 대응할 수 있도록 의견 드리겠고요. 어, HLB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다양한 종목들 화살표 매매 신호 의견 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힘내십시오. 잘 될 겁니다. 자, 내일도 우리 HLB 좋은 내용, 어, 그 다음에 아이디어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